예! 엄마 나갔어 드디어 드디어 이야!
그러면 승만이가 빨리 해야 되겠네.
아니 그냥 좀 이따가 하죠 뭐 그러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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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해라.
아, 왜 저렇게 해 쟤는?
아, 이거 답답하네.
일억이 있나요?
아니 당신 양말을 벗었으면 저 세탁기에 갖다 넣어야지. 이게 뭐야, 냄새나는 양말을 또 이것도 올바로 벗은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항상 뒤집어 놓고.
요 재밌는 거 보고 갖다 지금 저 세탁기 열라 그랬어요.
너는 저 신발이 저기 뭐냐, 정, 신발장에 딱 넣어야지. 저 다 늘어놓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주.
엄마 지금 중요한 거 지금 이따가 하려고 했죠. 지금 중요한 거예요 아빠.
너 지금 이따 이따 해 맨날?
아유 저.
엄마는 이따 했냐 항상? 그 자리에서 항상 처리하잖아. 그리고 얘는 뭐야 지금?
아, 저 몸살 걸렸는지 아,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응? 몸살이 났다고? 항상 그래. 우리 집 오면 이렇게 아픈 척해. 엄마가 뭐 일 시키지도 않는데 뭐 일 시킬까 봐 그러는 거야 지금? 너 일부러 그러지 지금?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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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엄마, 아, 집안 공기가 너무 찬 것 같아요.
어어어. 어?
아, 아무리 아낀다고 해도 난방을 이렇게 똑딱이 하는 거지.
너 맨날 우리 집 오면 춥니 뭐 덥니 그러는데 너 그럴 거면 니네 집 가.
장 작가한테 저기 감기 옮기면 안 되잖아요.
뭐라고 지금 누구 누구 걱정하는 거야 지금? 어우 나는 정말 셋만 보면 답답해 죽겠어. 아주 못 살겠어 아주. 어우 답답해. 어우. 어우.
아 이따가 하면 되는데 그거 계속 그. 와 진짜 진짜 와 진짜 어떻게
아, 어, 답답해.
뭐.
나 너무 힘들어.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고 죽겠어 아주 내가 아주.
아유, 아유,
한평생 이렇게 살았으니 내가.
아유.
응? 여기 신발 저기 늘어놓은 거 있잖아. 저 신발장에 좀 넣고 정리 좀 해. 여기 당신은 여기 이거 뭐냐, 양말 이렇게 벗어놓고 세탁기에 넣어야지. 이게 뭐야. 그리고 너는 저기 우리 집 오지 말고 넌 이제 니네 집 가서 살아. 이제 오지 마. 나 파업할 거야. 안 해. 이제. 알았어요. 셋이서. 셋이서 알아서 빨래하고 청소하고 다 해놔. 어우.
옥자씨, 어, 모처럼 왔는데 왜 그래, 옥자씨?
엄마 어디 가요? 지금 날씨도 추워요 바깥에. 예! 엄마 나갔어 드디어 드디어 이야!
아, 연기가 많이 늘었어.
아빠 근데 우리가 뭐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야야, 쉬어. 이럴 때 쉬어야지. 언제 쉬나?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어, 뭐 편안하게 쉬어.
아우 좋다. 아 오랜만에 잔소리 안 들었었네. 아우 맨날 집에만 오면 잔소리만 계속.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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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이렇게 바깥에 나오니까 너무 좋네. 아, 남자들 없으니까 세상 좋네 완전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데, 하, 남자들 셋이 있는 데서 제가 혼자 이걸 케어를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이게 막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머리가 아프고, 그래서 제가 오늘 공원에 이렇게 나와봤어요. 확 트인 거, 트이니까 공기도 좋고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이 되네요. 한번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와서 공기도 이렇게 마시고 이렇게 단풍나무도 이렇게 보고 그러면 좀 힐링 될 것 같아요. 아우, 왜 이렇게 써? 아우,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우. 아니, 다른 분들이 이렇게 공원에 앉아서 커피 마시는 걸 제가 봤잖아요. 그래서 한번 따라서 이렇게 해보려고 한번 마셔봤는데 아우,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어떻게 쓰디 쓴 걸, 맛도 없는 걸 이렇게 돈을 주고 사서 드시는지. <laughs> 광고가 나오면 멋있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따라 했는데 아우, 너무 쓰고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니 근데 아빠, 그래도 빨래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응? 빨래?
아니 근데
그럴까? 빨래는 뭐 누, 누가 할 거야? 승, 승희 너가 할 거야?
아니 저는 제 빨래는 없는데.
승희 너가 할 거야?
아빠, 저도 제 빨래는 여기 없어요.
그럼 내가 하니? 게임을 하자. 게임 해가지고 진 사람이 하면 되잖아. 그럼 공평하잖아.
아니 제, 제 빨래도 없는데 게임을 갑자기
공평하잖아. 응. 꼴찌가 꼴찌 안 하면 되잖아.
무슨 게임이에요?
응? 무슨 게임을 할까? 여기서 던져가지고 여기가 제일 가까운 사람이, 응?
네.
일 등이야. 응, 두 분이 그냥 빠지는 거야. 응? 누가 누가 일 번 타져요?
가위, 가위바위보. 야, 제가 일 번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니, 요, 여기, 여기서 해야 돼. 응? 여기, 요거, 요 그물 약간 밟아야 돼.
우와, 잘 붙였다.
어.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키 큰 사람 유리하다니까. 아, 씨. 나, 내가 던질게. 나는 저거는 그 누워서 떡 먹기야.
아빠, 아빠, 어디 가서 던져요, 아빠?
어?
거기서, 왜 거기서 던져요?
야, 그럼 저, 이 키 큰 사람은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더 대보내는데, 그러면 키 적은 사람은 그 이 앞에서 해야지. 아, 진짜? 당연한 거 아니야. No. 갑니다. 어? 출발.
빨리 하세요, 아빠.
응? 조금 세게 봐.
일 등!
내가 일 등, 이 등, 삼 등, 응? 그러면 승만이가 빨리 해야 되겠네.
아니 그냥 좀 이따가 하죠 뭐 그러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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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해라.
아빠 뭐 한 것도 없는데 배가 고프네. 좀 뭐라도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때 저번에 저희 그 친환경 고구마 갖고 오지 않았어요, 아빠?
그래, 그거 먹으면 되겠네.
그래.
예!
친환경 고구마 먹자. 얘들아, 이게 응? 저거 뭐고 더 고구마 토실토실 하잖아. 그래갖고 색깔이 봐 완전 이제 빨갛잖아. 이게 친환경에 저거 재배한 거라서 이렇게 저거 토실토실하고 빨간 거야.
오.
이거는 그냥 먹어도 돼. 한번 먹어볼까?
요리해서 먹죠.
요리해서 그럴까?
네.
응?
그러자. 예!
아! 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친환경 농업으로 재배한 고구마입니다. 김언중이라고 몰라? 거기?
김헌중?
응? 김헌중. 그러니까 내가 이제 친환경 거기에 내가 주인이었잖아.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은 뭐라 하면은 영농일지를 써야 돼. 토양을 관리해야 되고 절대로 농약을 주면 안 돼. 풀도 일일이 손을 다 뽑아야 돼.
아빠, 아 그거는 그만하시고 이제 배고프니까 빨리 해요.
계속. 응. 국민들한테 알, 알거리를 주고 알 건 알고 해야지. 그 호박고구마 봐. 어? 응? 바삭바삭한 게 달콤하게. 응? 이 기름을 일단은 열을 좀 올려야 돼.
어, 네, 네.
올려가지고 끓으려고 할 때 그때 고구마를 넣어야 돼. 안 그러면은 응 그래. 음.
아니, 그거 골고루 잘 붙여야지. 반죽 너무 두껍게 그걸로 붙이면 안 돼요, 이거 얇게.
형 알토란에 저 진짜 어? 상당히 오래 이제 음식 하는 데 있더니 딱, 딱 알아맞췄는데.
안 해, 눈 뜨는 거.
응?
와, 다 됐어요, 아빠.
음. 아, 아, 잘, 잘 익었다. 응? 야.
그리고
어? 어떻게 이거? 아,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아빠 저 양말도 저거 안 치웠는데.
아, 아까, 아까 내가 치우라 그랬잖아.
아까 빨래도 못했어. 아,
야, 너 이렇게 반죽을 뭐 더 떨어뜨려놨냐.
야, 예? 아, 이거 이거가 진짜 딱 하니까 또, 아이, 진짜 참나.
아이.
아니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와, 또 이건 뭐야 도대체. 어우, 양말은 저 늘어놓고 냄새 나는 거 세탁기에 넣지도 않고 다 어디 간 거야? 이건 무슨 냄새야?
아유,
야, 완전히 난장판 만들었네 집을.
옥자씨 나갔다 오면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이 친환경 고구마 튀김 해주려고 그랬어.
응? 와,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다 언제 치울 거야? 응?
이따가.
이따, 이따.
또 있다 있다야? 있다 있다 하지 말랬지? 어우 어우, 그거 몇 개 튀겨놓고 이렇게 집을 완전 난장판을 만들어놨어. 이게 뭐야 도대체. 와, 기름도 많이 넣네 완전히.
세상에 이게 뭐야 이렇게.
어, 엄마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아빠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이, 이게 다 기둥이 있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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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기면서 시비를 완전히.
어? 그래서 어, 엄마한테 우리 좀 잘하자. 응?
네, 아빠 그러면 이거부터 정리를 하고.
응? 야, 이따 하자. 야!
야! 뭐 좋다고 얘 그래 지금.
아유.